머리 박아 그냥 씨. 시원하네 씨. 아, 블레이드한테 다굴 좋죠.
가디언님 앞에서 방패 가드만 올리고 있어도 상대방의 공격을 막을 수 있습니다.
복수할 때가 왔군.
방패를 들어보세요. 어어어.
또 만나지.
아니, 블레이드한테 약하네 가디언이. 맞네? 자꾸 방어를 깨.
아, 방후기 많긴 해. 그 블레이드 상대할 때는 무조건 휠 다운을 써가지고 수직 공격을 박아야 돼요.
아. 오, 그렇지. 게임을 할 줄 아는 놈이 왔군.
상대를 보고 덤벼.
네, 최고 연속 타이머가 어디 갔어?
오, 아.
난 오늘 절대 안 죽어.
가드 한번 풀어주고, 가드 한 번 더 풀어주고, 일단 때려주고, 막타 쳐주고, 연계해주고, 연계해주고,
또 만나지.
그래가지고.
이연속 처치.
내 앞에 나서지 마.
처치.
막타 뺏어주고.
처치.
<laughs>
다수 처치했다.
죽음의 용사.
좋아, 좋아.
저쪽 다리 한번 넘어가.
온다, 온다. 아! 폭타되었는데, 이거. 그렇지.
가드치로 가드 한번 부숴주고. 뒤에 누구 오네? 뒤에 안 온다.
아, 나 진짜, 씨.
다리 막아.
처치.
알려주십시오.
난 미쳤어.
그렇지. 잘 막았어.
저 얼음 온다.
처치.
뒤져라.
공포의 함성.
아,
<laughs> 아니 A거점 둘이서 그냥 계속 막는데 <laughs> A거점 둘이서 막으니까 그냥 6위를 해버리네.
아래에서 탁 막으니까 숨이 턱 막혀.
보고 잡히지 말자. 안 될 겁니다.
이겼다.
아, 완전을 못 찍었어.
<laughs>
아쉽네.
역할 점수 날먹 족대겠네.
날먹이라니.
<laughs> 뭐 나올 게 있었나?
이연속 처치. 죽음의 용사.
다리에서
어허. 별거 없었네.
이연속 처치. 공포의 함.
원래 이게 때리는 데미지가 수준.
그 전에 좀,
공포의 함성.
상대를 보고 덤벼.
이연속 처치.
어우씨. 무식한 거 봐.
가드 올려, 가드 올려, 가드.
가드 올려? 아, 대포다.
왜 워해머만 3명이야.
가드를 올리라고 하네요. 갑니다.
또 마타가 나와?
아, 발리.
아니, 또 마타가 나와?
안 되겠다, 이거.
왜 마타 두 명이나.
발리 때.
거기서 그러고 계십시오, 가디언님.
아! 야, 이씨. 발리 누가 견제 좀 해야겠는데?
보고 잡히지 말자.
가디언님, 방패를 올리셔야 해요.
아.
<laughs>
상대를 올리면 뭐 할 건데, 아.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laughs> 화살만 존나 밝히는데, 뒤에서. 잠깐만. 아, 이 블레이드 새끼 존나 못하는데, 이거.
상대를 보고 덤벼.
킹큼. 허씨.
그래, 그거야, 그거. 그거야, 그거.
이거야, 가디언은. 밀어, 그냥, 씨.
그거야, 그거야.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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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막아. 아!
죽음의 용사. 이연속 처치.
눈치가 없다.
삼연속 처치. 공포의 함성. 사연속 처치.
아프다.
아, 이런.
아니, 나보다 현상의 킬이 높다니.
보고 잡히지 말자.
대포에서 지금 3명이서 얼마나 치열하게 막고 있는지 느껴져?
<laughs> 그러니까 대포에 대체 얼마나 많이 왔길래 A보다 더 많은데. <laughs>
원거리에 적이 있다.
근데, 야, 이씨.
대포 지금 격전지야. 적은 인원으로 지금 다수 속박이.
이연속 처치.
하이라이트는 내가 먹겠다. 못 먹겠다.
영속 처치.
나 오기 전에 그냥
처치했다.
이연속 처치.
2연속
오케이.
아,
처치.
내 앞에 나서지 마.
딱 이럴 때 전투 함성 한번 해주고.
어, 상대 대포도 탈취했다. <laughs> 상대 대포까지.
저기 진짜 재밌지. 가디언하고 블레이드 왔다.
죽음의 용사.
또 만나지.
이연속 처치.
오케이.
진짜 자루치기가 말도 안 돼, 블레이드.
다수 처치했다.
진짜 말도 안 되는.
지금 스파이크 때문에 조명이 좀 덜 받아서 그렇지, 스파이크 깎이고 나면은.
아니, 다루가 라이트 세이버라니까.
그러니까. <laughs>
광동곰이요, 씨발. <laughs> 뒤에, 뒤에, 뒤에.
죽음의 용사.
처치했다.
이연속 처치.
내 앞에 나서지 마.
좋아, 현상이 덕분에 앞으로 몇 킬 남았지? 51kill 남았어.
<laughs> 51킬?
그거 먹으면 이제 금빛 갑옷 창협.
아, 변신했어.
영웅의 화신 처치.
영웅의 화신 처치.
죽음의 용사.
적이 더 많은 거점을 점령했다. 뺏어라.
아, 킬해야 되는데 점령 점수 말고.
잠깐 피해야겠군. 처치했다.
이연속 처치.
가만히 있으니까.
우리는 후회트 없음.
내 앞에 나서지 마.
아, 3번 키가 뽑혀있군요.
<laughs> 우리는 후회트 없음. 난 못함. 못 못함.
처치했다.
오, 널널합니다.
이연속 처치.
내 앞에 나서지 마.
10kill?
오!
오! 난 살았어.
아, 나 진짜, 씨.
잠깐 피해야겠군.
님 죽었음? 기다려봐, 기다려봐.
어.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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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직은 못 가.
아, 에이스의 부활.
과자 맛있죠, 이거.
죽음의 용사.
처치했다.
아니, 뭐야. 아, 황소배기하고 방어 해제도 있나 보네.
그거 누르고 좌클릭 누르면 황소배기하고.
잡히지 말자. 합류는 아직인가? 적한테 더 주면 안 돼. 처치했다.
일딱이랑 자웅을 겨루고 있는데.
아, 저거 어쩔 수 없어. 저거 잘못하면 낙사각이라서 절대 각 내주면 안 돼. 와, 이거 진짜 공격이 너무 느리네.
저한테 분대 반지를 찍으세요.
아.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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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디언 잘하네요.
사람은 살아있으면 찍어드릴게.
좋아, 좋아, 좋아.
방패 들자.
좋아, 좋아.
살아있어서 약속대로 찍어드려.
오, 날라간다, 날라간다, 날라간다.
이거지. 날라간다, 날라. 아니.
<laughs>
처치.
어, 잠깐만.
죽어.
아, 나도 그걸로 가고 싶어.
반지.
못 간다, 못 간다.
반지, 반지.
적의 거점이 더 많다. 찾아야
잠깐 피해야겠군.
님 가드 올렸으면, 가드 올렸으면, 딴 거 하지 말고 가드 올렸으면. 오, 이겼어요.
합류는 아직인가?
이겼냐? <laughs> 씨.
이겼다. <laughs> 이겼다.
씨.
우리가 이 전투에서 승리했다.
아, 나 진짜 본대 반지 쓰세요. 존나 웃기네 진짜.